이건 딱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현 윤석열 정권이 친일 매국 정권이다 하는 걸로 요약할 수 있겠죠. 독립전쟁의 영웅 홍범도 장군의 흉상은 육군사관학교에서 철거하고 백선엽의 친일은 또 지워버리고 미화시키려고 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것은 백선엽이 그야말로 친일파 중에서도 친일파였기 때문이죠. 그런 걸 보면은 이런 흐름은 바로 윤석열 정권이 친일 매국 정권 그 자체이다 라는 것을 대변해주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한마디로 규정할 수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홍범도 장군은 독립투쟁 중에 부인도 고문으로 돌아가셨고요. 전투 중에 아들도 다 잃게 됩니다. 그렇게 돼서 또 말년에는 연해주에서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가 돼서 정말 초라하고 볼품없는 그런 노인으로 계시다가 우리 조선족 극장에, 아니죠. 그때 고려인 극장이죠. 극장 문지기로 이렇게 쓸쓸하게 돌아가셨던 분 아닙니까? 그런 민족의 영웅이 소련 공산당에 의해서 마지막에는 그렇게 처참하게 짓밟히기조차 했던 거 아닙니까? 그런 분은 공산당으로 몰고, 그래서 절대 우리 대한민국에서 육사에서 뽑아들 분이 아니다 라고 매도하면서 일본이 세운 만주국이라는 괴뢰국이 있습니다. 일제시대 때. 그 만주 괴뢰국이 세운 군사훈련 학교, 군사 장교를 배출하는 학교, 사관학교죠. 거기에서 졸업을 하고 만주에서 활동하는 독립군들을 탄압하고 사살했던 간도 특설대에서 활동을 하고 혁혁한 공을 세운 사람이죠. 거기서. 그런 백선엽의 친일 행적은 지우고 백선엽을 우상화하려고 지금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백선엽은요, 자기의 회고록에서 간도 특설대에서 자기의 활약했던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개략적인 내용을 이야기하면요, 자기들이 간도 특설대를 해서 게릴라들을 토벌하고 다녔는데 그 게릴라 중에 많은 사람들이 우리 조선족이었다는 거죠. 그 정치적 사상이 이렇고 저렇고를 떠나서 조선족이 게릴라에 많이 있었고 자기들은 그 게릴라들을 공격하고 사살할 수밖에 없었다. 진압할 수밖에 없었다. 그런 이야기를 했고요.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일제가 이의제기를 했다. 그런데 자기들이 이용됐다. 이런 이야기를 또 하면서 그 다음에 또 무슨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은 어쨌든 그런 게릴라들을 빨리 진압을 해버려야 민중들이 살아가는데 편하기 때문에 자기들은 빨리 진압을 했다. 그런 식으로 합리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스로가 만주에서 독립군들을 탄압하는 그런 간도 특설대의 핵심으로 활동했고 그런 토벌을 위해서, 독립군 토벌을 위해서 자기가 혁혁하게 공을 세우고 뛰어다녔다. 그 사이에 조선족을 많이 죽였다. 이런 이야기가 지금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게 어쩔 수가 없었다. 차라리 그렇게 빨리 진압하고 죽여버리는 것이 오히려 민중들의 삶에 도움이 된다. 편안함을 갖다 준다 생각해서 그렇게 했다. 그 본인이 지금 그렇게 고백하고 써놓은 겁니다. 그 친일 행적을 왜 지웁니까? 보훈부가 무슨 권한으로 지운단 말입니까? 박민식 보훈부 장관, 당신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역사를 왜곡하려고 드나요? 그렇게 역사를 왜곡해서 당신이 얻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당신과 윤석열 대통령이 얻고자 하는 것은 도대체 뭐냐? 더 친일을 하겠다는 겁니까? 일본 만세를 더 외치겠다는 겁니까? 천황폐하 반자이 하겠다는 겁니까? 왜 일본 앞에서 이렇게 약해지는 건가? 일본에서 불편해 했습니까? 불편해하니 일본과 저항하고 싸웠던 독립군들을 그리고 흉상들을 다 철거하는 겁니까? 일본 눈치 본다고 그렇게 하는 겁니까? 도대체 대한민국 보훈부가 아니라 일본국 보훈부입니까? 오늘 제가 박민식 장관의 이런 태도를 보면서 대한민국 보훈부가 무엇을 보훈하려고 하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과 이 정부의 핵심 인사들이 한결같이 친일을 넘어 찬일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을 찬양하고 일본에 이렇게 조금 더 거슬릴 만한 것들은 지금 없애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의심까지도 들어갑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이제 정말 우리가 똑똑히 정신 차리고 이들의 이런 매국적인 행동들 심판해야 될 줄 믿습니다. 백선엽의 기록, 본부가 삭제한다고 해서 삭제되는 것이 아닙니다. 본인이 자서전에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더 강조해 둡니다.